감아?
응.
눈 떠도 돼?
응.
지금이야?
응.
어느 것을, 어, 다시. 어느 것을 맞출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
엄마?
띵? 어?
없지?
어느, 너무 어려운데? 어느 것을 맞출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띵? 어? 안 숨겼지, 너무. 숨, 어느 것을 맞출까요?
쳤다.
알아맞혀보세요. 삥? 어? <laughs> 어느 것을 맞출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어? 야, 어딨어? 어느 것을 맞출까요? 알아맞혀보세요. 안 숨겼지? 어느 것을 맞출까요?
쳤다.
알아맞혀보세요. 와, <laughs> 대박. 이렇게 못 맞히는 것도 대단하다.
너도 최고지?
어, 어려워.
어렵지?